우리 아이 영어 실력 국제학교 몇 학년 수준일까? 학부모님들을 위한 무료 서비스 라이크 아카데미 국제학교 단어장. 2025학년도 국제학교 학년에 맞춰 K에서 G12까지 단 10문항 간단한 국제학교 시험 테스트 키트로 확인하세요. 국제학교 시험 테스트 키트 구성. K에서 G12 국제학교 학년별 어휘 반영. 단 5분 10문항으로 빠르게. 결과 즉시 확인. 예상학년 레벨 진단. 테스트 방법 참 쉽습니다. 1. 아이가 학년별 영어 단어를 정확하게 잘 읽는지 확인해보세요. 2. 아이가 영어 단어를 보고 영어나 우리말 뜻을 써보게 해주세요. 단어 읽기와 뜻쓰기 두 가지로 실력 진단이 가능합니다. 왜 필요한가요? 국제학교 지원 전 영어 준비 체크, 학년별 필수 단어 빈틈없이 학습, 단순 암기 NO, 국제학교 맞춤 어휘력 YES. 국제학교 학생이라면 이미 다니고 있어도 필수 단어 누락 점검, 보강학습 필수. 라이크 국제학교 단어책 2025학년도 국제학교 단어 기준 반영, K에서 G12 전 학년 단어장 시리즈, 하루 20분으로 단어력, 독해력, 시험 대비 완성. 온라인 버전도 있어요. 국제학교 성공의 열쇠는 바로 어휘력. 지금 바로 무료 국제학교 시험 테스트 키트로 우리 아이 레벨을 확인하고 이어서 라이크 국제학교 단어책으로 체계적으로 학습하세요.